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제가 이번에 고가의 가전을 하나 구입했는데요. 바로 얼마 전에 출시된 LG 스타일러 오브제 컬렉션 슈케어라는 제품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요란한데 쉽게 설명하면 신발만 따로 관리할 수 있는 스타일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일 빨기 어려운 신발을 살균하고 냄새가 나지 않게 관리해주고 비 오는 날에는 건조기처럼 쓸 수도 있는 제품이에요. 사기 전에 제가 살짝 고민을 했던 게 이게 정말 사치스러운 가전이더라고요. 신발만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용성이 한정적인데 가격대도 생각보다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 슈케어 아래쪽에 있는 노란색 본체를 149만 원에 사고 위에 올라간 여기 투명한 부분 슈케이스는 39만 원에 따로 구매했어요. 그러니까 도합 신발 관리기에 188만 원을 태운 셈이니까 어마어마하죠. 한번 써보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비슷한 기능의 슈드레서랑 비교했을 때 LG 제품이 훨씬 비싼 편이라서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걸 왜 샀냐면 권 PD가 사달라고 했어요. 직원 복지 차원에서 신발 관리기가 필요하다는 거야. 여름에 신발이 젖으면 말릴 곳이 있어야 된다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그래? 사면 그렇게 좋을까? 이랬더니 에, 뭐 있으면 좋죠? 이렇게 띠껍게 말씀하시길래 하나 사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고 커뮤니티에 미리 질문을 받아보니까 다들 궁금증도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일주일 넘게 하루에 서너 번씩 온갖 종류의 신발을 돌려보고 솔직한 리뷰 준비했습니다. 발냄새가 정말 없어지는지, 정말 세균이 줄어들 만큼 살균이 되긴 하는 건지 테스트해보고 솔직하게 느낀 단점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리뷰 시작합니다. 자, 먼저 신발이 몇 켤레나 들어가나요? 기본적으로는 두 켤레를 넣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근데 도어 안쪽에 있는 분리 선반을 사이사이에 끼워주면 최대 4켤레까지 넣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사용해보니까 4켤레를 꽉꽉 채워서 쓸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 이 제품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인 살균 코스를 돌리려면 무조건 노즐을 신발에 넣은 상태로 작동해야 하거든요. 근데 이 무빙 노즐이 내부에 두 개만 달려있기 때문에 살균 코스에서는 최대 두 켤레까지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건조 코스가 있는데 이 역시 분리 선반을 장착해서 이 칸을 막으면 건조 성능이 저하될 수 있다고 두 켤레까지만 넣는 걸 권장하더라고요. 심지어 이 분리 선반을 설치한 상태에서는 굽이 높거나 높이가 높은 신발은 잘 안 들어가요. 만약에 이 분리 선반을 설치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닥터마틴 정도로 약간 높이가 있는 부츠까지는 무리 없이 들어갑니다. 결국 높이가 낮은 운동화 같은 신발들을 간단한 스타일링 코스로 돌릴 때가 아니면 최대 4켤레를 한꺼번에 케어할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냥 두 켤레나 세 켤레용이라고 생각하는 게 편한 것 같아요. 참고로 이건 삼성 제품도 거의 비슷합니다. 삼성 슈드레서도 같은 방식으로 선반을 설치해서 최대 4켤레까지 넣을 수 있긴 한데 4켤레를 동시에 넣을 때는 낮은 높이의 신발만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케어 기능이 있는 그 Z 슈틀이라는 게 그 제품도 두 개밖에 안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관리할 수 있는 신발의 수는 두 켤레로 동일합니다. 신발 먼지 잘 털어주나요? 요 질문이 많았는데 신발 오염을 없애줄 수 있는지, 이걸 쓰면 빨래도 안 해도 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의류 관리기인 스타일러도 세탁기를 대신해주진 않잖아요. 슈케어도 비슷한 맥락으로 신발에 묻은 오염이나 먼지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은 없습니다. 사실 의류용 스타일러에는 그 행어로 옷을 막 흔들어가지고 미세먼지나 먼지를 살짝 털어주는 기능이라도 있는데 슈케어는 신발을 흔들어주고 막 이런 기능도 없거든요. 제가 한번 먼지 대신 이렇게 고운 유산균 가루를 제 운동화에 뿌리고 나서 스타일링 코스를 돌려봤는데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짠! 유산균 가루가 정말 하나도 안 떨어지고 그대로 있죠. 흙먼지나 오염물이 묻었을 때는 살짝 닦아내고 나서 슈케어에 돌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세탁을 해준다기보다는 신발을 매일매일 빨 수 없고 자주 빨면 신발 모양이 변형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냄새나 세균 없이 오래 신을 수 있도록 뽀송뽀송하게 살균해주는 관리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아니 신발은 어차피 더러워질 때까지 아무렇게나 신다가 뭐 철 지나면 새로 사 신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 분들한테는 좀 안 맞는 가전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운동화가 살균이 되나요? 제가 구입한 LG 스타일러 슈케어도 그렇고 삼성의 비스포크 슈드레서도 그렇고 제일 중요한 기능은 신발에 묻은 바이러스나 세균을 살균하고 탈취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삼성과 LG의 두 제품의 기능 자체는 동일한데 살균을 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삼성 슈드레서는 상단에 UVC 램프가 달려있어서 자외선으로 살균하는 방식이고 LG전자는 트루스팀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이 트루스팀 방식은 LG전자가 의류관리기인 스타일러나 건조기, 식기세척기에서 모두 사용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물을 100도씨로 끓여서 미세 스팀을 발생시켜가지고 그걸로 살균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아기 젖병을 열탕기에 넣어서 소독하거나 옷을 뜨거운 물에 삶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스타일링이나 살균 코스를 돌리고 나서 신발을 신으면 신발이 안쪽까지 따끈따끈하더라고요. 하지만 세균이 눈에 보이는 건 아니니까 정말 살균이 된 건지 저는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세균 측정기를 준비해서 슈케어에서 살균 코스를 돌리기 전과 후의 오염도를 비교해봤습니다. 에디터 B님이 자주 신는 뉴발란스 운동화의 세균을 측정해보니까 수치가 144로 나왔습니다. 대표님의 가죽 부츠도 세균을 구석구석 측정해보니까 49가 나왔고요. 이제 1시간 56분 동안 두 개의 신발을 집중 살균 코스를 돌린 결과를 비교해볼게요. 144가 나왔던 에디터 B의 신발에서 정말 시약봉을 빡빡 문질러서 다시 측정해봤는데 놀랍게도 세균 측정 수치가 4로 떨어졌습니다. 놀랍죠? 그리고 원래 49가 나왔던 에디터 M의 부츠는 살균 코스에 측정해보니까 0으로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데이터가 100% 정확한 수치는 아닐 수 있지만 어쨌든 여러 신발로 테스트해봤을 때 슈케어를 통한 살균 코스 후에 실제로 세균 수치가 드라마틱하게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걸 사고 나서 좀 쓸모없는 것 같아 이러면서 후회하고 있었는데 요거 테스트해보고 나니까 직원들이 우르르 가가지고 자기 신발을 넣더라고요. 발냄새도 없어지나요? 홈페이지에 보면 아까 말한 100도씨 트루스팀으로 신발 겉부터 속까지 유해세균을 99.99% 살균해주고 발냄새 원인 물질을 제거해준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냄새 원인은 세균이니까 원리상으로 냄새가 줄어들어야겠죠? 일단 운동화에 이솝 향수를 엄청 칙칙칙 뿌리고 나서 땀 냄새를 줄여서 산뜻하게 해준다고 써있는 골프화 스타일링 코스를 돌려보았습니다.
솔직히 향수를 제가 너무 심하게 뿌려가지고 약간 코가 저릿할 정도로 냄새가 독했는데 57분 정도 코스를 돌린 뒤에 다시 냄새를 맡아보니까 돌리기 전에 향수 냄새가 100이었다면 한 20 정도로 줄어들었다는 느낌? 여기서 다시 축구화 코스로 한번 더 돌리니까 조금 더 줄어들긴 하더라고요. 매일 서서 일하는 직업이거나 발에 땀이 많거나 매일 땀을 흘릴 만큼 운동을 많이 하는 분들은 세균이 증식해서 운동화에 냄새가 날 일이 없게 매일매일 뭐 골프화, 축구화 코스나 표준 스타일링 코스를 돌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약간 빨래 잘못 말린 것 같은 약간 썩은 <laughs> 냄새가 나는 운동화가 하나 있길래 돌려봤거든요. 근데 그거는 축구화 코스나 집중 살균 코스를 연속해서 두 번 돌려도 그 미묘한 그 악취가 완벽하게 빠지지는 않더라고요. 정말 냄새가 심한 운동화는 빨래를 하신 뒤에 여기서 건조를 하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비 오는 날 젖은 운동화 말려주나요? 아, 여기서 제일 궁금해하셨을 만한 기능이죠. 장마철에 운동화를 신고 왔는데 물에 젖어가지고 걸을 때마다 물이 질척질척 흘러나오는 상태. 정말 극혐이잖아요. 제가 비 오는 날 신고 온 신발을 빗속에서 10분 동안 비 맞게 하고 나중에는 권피디가 모자라다고 해가지고 운동화 안쪽에 물을 반컵 정도 부어가지고 정말 완벽하게 흥건하게 젖은 상태로 건조 코스를 돌려보았습니다. 건조 기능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눈비 건조는 3시간 정도 말려주는 기능인데 내부 센서로 습도를 파악해서 건조 시간이 증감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간 건조 기능은 건조 시간을 30분부터 2시간 30분까지 직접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완벽하게 젖은 제 뉴발란스 운동화를 눈비 건조로 돌렸는데 3시간까지 작동하지 않고 2시간 10분 정도 작동하고 자동으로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꺼내서 확인을 해보니까 운동화 겉면만 말라있고 안쪽에 밑창은 휴지로 딱 대보니까 물기가 흥건하게 묻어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시간 건조 기능으로 1시간 정도 더 건조를 했더니 밑창을 휴지로 눌러서 닦아봤을 때 물이 묻지 않을 정도로 건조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때도 전반적으로 뽀송뽀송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의 습기가 느껴졌기 때문에 세탁 후에 운동화나 물에 흠뻑 젖은 운동화를 정말 완벽하게 뽀송뽀송하게 만들고 싶다면 4시간 정도는 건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심하게 젖은 운동화를 건조하고 나면은 내부에도 벽면에 물기가 많이 맺히더라고요. 참고로 싱큐 앱에서 사용 후에 그 에너지 소비량이 얼마나 되는지 모니터링이 가능하니까 사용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걱정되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가죽 신발도 돌려도 되나요? 뜨거운 스팀이 나오는 방식이라서 가죽 운동화나 이런 구두도 돌려도 될지 좀 의심스러웠는데 보니까 코스에 스웨이드 스타일링이랑 가죽 스타일링 코스가 따로 있더라고요. 한번 돌려봤더니 일반 표준 스타일링이나 살균 코스를 사용했을 때보다 스팀이 세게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온도도 더 낮은 것 같았고요. 그래서 신발이 변형되거나 가죽이 축축하게 젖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다만 물에 젖은 가죽 신발은 슈케어에 돌리면 수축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모드가 몇 가지인가요? 모드별 작동 시간도 궁금합니다. 사용할 수 있는 코스는 현재 10가지입니다. 스타일링 시간이나 신발 소재에 따라서 표준 스타일링, 급속 스타일링, 가죽 스타일링, 스웨이드 스타일링, 골프화 스타일링, 축구화 스타일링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집중 살균 코스와 가죽 살균 코스가 있고요. 여기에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눈비 건조와 시간 건조 기능까지 있습니다.
모드별로 스타일링 시간이 꽤 차이가 커요. 표준 스타일링 같은 경우에는 평균 47분 정도 소요되는데 집중 살균을 선택하면 1시간 56분까지도 걸리거든요. 눈비 건조는 기본이 3시간이고요. 듀얼 케어를 선택하면 상단 노즐이랑 하단 노즐에 각각 다른 코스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는 가죽 스타일링, 하나는 스웨이드 스타일링으로 선택해가지고 소재가 다른 신발을 돌려보기도 했고요. 근데 신발을 하나만 돌리는 경우에는 내가 신발을 넣은 상칸에는 스타일링 코스를 선택하고 하칸은 선택 안함을 해두고 돌리면 더 경제적이겠죠. 다만 상하단 스타일링 코스의 소요 시간이 달라서 한쪽 코스가 이미 끝났더라도 모든 코스가 완료된 후에 문을 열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은 약간 비효율적이긴 하네요. 그리고 보관 기능을 활성화해두면 코스가 끝난 뒤에 최대 24시간까지 그 습도를 유지해서 보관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시간에 예약을 해서 스타일링 코스를 돌릴 수도 있고요. 소음은 없나요? 소음은 답변드리기가 좀 미묘합니다. 사실 작동할 때 들릴 듯 말 듯한 미묘한 진동음이 있는데 이게 조용한 공간에 있으면 꽤 거슬리고 약간이라도 생활소음이 있는 공간에서는 거의 안 들려요. 제가 LG 와인셀러 미니 모델을 쓰는데 그것도 작동음이 그 낮에는 잘 안 들리다가 잘 때는 주변이 조용해지니까 살짝 거슬리거든요. 만약에 거실이나 생활 공간에 설치하실 거라면 크게 소음 때문에 신경 쓸 일은 없을 것 같지만 침실에 설치하거나 원룸에 설치를 하신다면 돌리는 동안 어느 정도 소음이 있다는 걸 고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가 그렇게 시끄럽지 않으니까 한번 들려드릴게요. 슈케이스는 어떤가요? 자, 이제 슈케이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슈즈 컬렉터 분들이라면 진짜 관심이 가고 멋스러운 부분은 여기 요 슈케이스 부분이겠죠. 저는 슈케어를 먼저 배송받고 한 3일 뒤에 슈케이스를 따로 받았거든요. 솔직히 이 하단에 슈케어만 먼저 설치했을 때는 생각보다 디자인이 그냥 그렇더라고요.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옐로우로 골랐는데 보는 사람마다 왜 옐로우 샀냐고 그러고 섭섭해 죽겠어. 이게 실물로 보면 재활용 소재처럼 좀 패턴 같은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기대한 것처럼 좀 고급스러운 컬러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 위에다가 이 슈케이스를 연결을 해가지고 딱 얹어놓고 보니까 조명 딱 켜지고 그제서야 약간 멋있어 보이는 거지. 이 39만 원짜리 슈케이스는 정말 간지용입니다. 신발을 따로 관리해주는 기능은 없고요. 그냥 근사하게 보여주는 용도예요. 전원을 켜두면 UV 차단이 가능하고 습도 관리가 돼가지고 뭐 박물관 수준의 습도라고 하는데 제가 또 막 100년, 200년 동안 보관할 신발이 있는 건 아니라 가지고 그래도 보기에 근사하기는 합니다. 조명은 물론이고 여기서 한번 틀어보면은 이렇게 턴테이블 기능이 있어가지고 화려한 조명 밑에서 360도로 자태를 뽐내는 내 신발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진짜 드레스룸 같은 거 있는 분들이나 신발 모으는 게 인생의 재미인 분들은 하나 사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명 밝기 같은 경우에도 설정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싱큐 앱에 들어가면은 간접 조명 컬러도 여러 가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짠!
바로바로 굉장히 여러 가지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소소한 재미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showtime mode라는 걸 활성화해두면 평상시에는 이 턴테이블이나 조명이 꺼져 있다가 사람이 다가가면은 여기 있는 센서로 움직임을 인식해가지고 조명이 켜지면서 신발이 이렇게 돌아가기 시작하는 굉장히 화려한 기능도 있습니다. 참고로 슈케어랑 슈케이스는 별도의 기기로 작동하기 때문에 싱큐 앱에서도 별도 기기로 따로 연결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슈케이스만 따로 구입해서 쓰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위로 4개까지 쌓아서 쓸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제품 4개까지는 슈케이스끼리 연결해가지고 전원을 한 개만 공급하면 된다고 하고요. 지금도 슈케이스는 아래쪽에 있는 슈케어에 연결을 해서 전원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을 꺼낼 때는 이게 서랍처럼 이렇게 짠! 꺼내가지고 신발을 넣을 수 있는 구조인데요. 근데 약간 아쉬웠던 거는 높이가 아주 높은 신발은 넣기가 어렵고 발 사이즈가 290, 300 정도 되면 그것도 턴테이블 기능을 제대로 쓰기 어려운 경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사하다는 것 말고는 사실 여러모로 활용성이 좀 떨어지는 제품인 거죠. 네, 이렇게 LG 스타일러 슈케어 제품을 직접 써보니까 만족스러운 부분이랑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 반반 정도였어요. 일단 장마철이나 빨래 후에 젖은 운동화를 뽀송하게 말릴 수 있는 건조 기능이나 매일매일 신는 신발의 살균을 쉽게 제거할 수 있는 살균 기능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들어가는 신발 수에 비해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고 일반 스타일링 코스가 아니라 집중 살균 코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2시간을 돌려야 하기 때문에 하루에 케어할 수 있는 신발 수가 썩 많지 않더라고요. 무엇보다 높은 가격이 허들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옷 5벌이 들어가는 오브제 컬렉션 스타일러를 200만 원 정도에 구입했거든요. 근데 신발을 2켤레에서 3켤레 정도 넣고 쓸 수 있는 슈케어가 149만 원? 이것까지 합치면 188만 원? 고가의 신발을 즐겨 신는 콜렉터가 아니라면 분명히 가격적인 진입장벽이 너무 크게 느껴질 것 같거든요. 물론 누가 나한테 선물로 사주면 너무 잘 쓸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제품 자체는 좋은데 이 제품도 대중화가 되기 위해서는 가격대 조정이 좀 필요할 것 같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슈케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알찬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제가 리뷰에서 깜빡한 게 있는데 권피디가 어떻게 이렇게 기본적인 설명도 안 하냐고 개갈궈가지고 제가 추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슈케어 하단에 물을 넣는 란이 있고요. 여기다가 채워서 이 물이 스팀이 되어서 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의류 스타일러랑 구조가 똑같거든요. 이쪽에는 이제 쓰고 버리는 물. 그래서 이 통에 물이 쌓이면은 이 물은 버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스팀이 들어가는 기기들은 물 보충과 물 버림통이 있는 구조가 거의 비슷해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로마 시트를 넣는 란이 있거든요. 그 일반 의류관리기인 스타일러랑 똑같은 아로마 시트가 공유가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러용으로 받았었던 이 아로마 시트를 대충 접어가지고 이 안에 맞게 넣고 이렇게 사이즈가 안 맞아도 크게 상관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은 이 상태로 돌리면은 향기가 나게 슈케어를 할 수 있습니다.